어리석은 인간들이여, 우리를 보라. 우리가 보이는가?
보여? 보이냐?
우리 목소리가 들리는가?
들리냐고!
안타까운 일이로다. 모두 눈먼 자들이로다. 눈을 뜨고도 세상의 절반을 보질 못하다니.
뭐 보여야 대화를 하지!
저기요. 저 문 혹시 어떻게 여는지 아세요? 예.
어머, 오늘 바람 되게 산들산들하다.
저기요! 이 문 어떻게 여신 겁니까?
질문. 천년 만에 들어본 질문.
대화, 살아있는 사람과의 대화.
제가
기적 일어날 수 없을 것 같던 기적.
꿈, 오랫동안 간직했던 꿈.
도대체 대화가 되는 귀신이 하나도 없어!
일단 모여봐. 야, 이건 기회야. 정신 똑대기 차려. 저놈은 지금 아무것도 몰라.
맞아, 지금 당장 죽여버려야지.
야, 임마, 너는 제발 성질 좀 죽여. 어? 야, 귀엽게, 상냥하게. 드디어 만난 운명의 자손이여, 우리를 구원하소서.
아니, 저 문만 열면 되거든요. 예.
그래!
예.
문을 열어줄게.
이?
스페셜 커튼콜이니까 문을 열어줄게.
아, 열어줘야지 그러면.
예, 그래요. 스페셜하게 열어드려.
자, 스페셜하게 열게요. 보세요. 무슨 손으로 열었어요?
저 양손 쓰긴 예.
양손으로 최대한 공손하게 열어요.
아, 양손으로.
예.
네네네.
아,
최대한 공손하게.
동방
공손하게.
네.
예의지국이잖아요.
예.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가세요. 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
그렇지.
괜찮아요?
아, 저거! 왜 저만 안 되는 겁니까?
그게 바로 운명의 자손이란 증거이니 문은 저절로 열릴지어다.
우리와 약속을 하면,
우리와 약속을 하면, 약속을 하면, 약속을 하면.
약속이라니, 약속을 또 해야 되는 겁니까?
그래, 이 멍청한 인간놈아, 이걸 지금 당장 죽여버려야지.
너 정말 너는 성질을 죽이라니까 왜 분위기를 썩 죽여? 제발 귀엽게 상냥하게.
나는 세상 가장 신기한 음식 먹는 게 꿈.
나는 강력한 적을 죽이는 게 꿈. 그 꿈 이룰 수 있다면 문 정도는 열 수 있어.
나는 제사밥 한 번 얻어먹는 게 꿈.
아닌데! 할아버지는 나무 위에서 춤 구경하다가 뚝 떨어져서 죽은 건데 왜 거짓말을 해?
아주 설명을 더럽게 정확하게 잘해야 하네. 그래야 나는 아름다운 춤을 추는 게 꿈. 그 꿈 이룰 수 있다면 한이 없어 난 춤출 수 있는 유연한 몸 갖는 게 꿈.
잠깐, 잠깐, 잠깐. 설마 이걸 전부 다 해야 저 문이 열린다는 건 아니죠?
저 문을 열고 우리 함께 나아가자. 저 문을 열고 모두 꿈을 이뤄보자. 저 문을 열고 우리 함께 손 맞잡고 저 문을 열고
우리 약속해. 저 문을 열고
새로운 세상으로
약속해. 저 문을 열고 우리 함께 나아가자.
저 문을
약속은 저 문을 열고 새로운 세상으로.